락파는 방송,
락 빠는 방송.
영등포 공업사에서 전동 공구라도 협찬받고 싶은 방송,
여기는 금속 다방입니다.
내 심장과 가장 가까운 비트, 락 음악입니다.
네. 오.
제가 오늘은 이 주제를 이렇게 정하겠습니다. 내 심장과 가장 가까운 리듬 8비트. 송대관 형의 쿵짝 쿵짜다닥짝 네 박자 속에, 이 네 박자 안에 거의 이 세상의 모든 그 음악과 삼라만상과 모든 세상이 다 들어있다.
네. 쿵짝 쿵짜자짝짝 네 박자 속에 짜짜라. 그래요?
저는 이렇게 주장을 하는 바입니다. 네 박자가 두 개네.
응?
8이네.
응?
8비트.
이 하나가 1비트라고 치면 오케이.
예. 그러니까 쿵짝쿵짝이 두 번 들어가서 이게 8비트다. 한 음절 안에. 예. 네 박자를 쿵칙 빡칙 이렇게 하십시오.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저 드럼학원을 한 달 다녔잖아요.
예.
쿵칙 빡칙까지 제가 들어보고 관뒀거든요.
예, 예.
예. 드럼으로 치면은 쿵이 발인 거잖아요, 지금. 그죠?
쿵칙 빡칙.
쿵칙 빡칙 이거잖아.
네, 예, 예.
맞죠, 맞죠, 맞죠? 이걸 뭐라 그러지? 스네어라 그러나요?
스네어.
그리고 밑에 거를 베이스, 그죠? 베이스 드럼.
뭐 킥이라고 하시죠.
아, 킥 드럼, 베이스 드럼.
예, 예, 예. 쿵, 빡.
쿵칙 빡칙. 다 됐다.
예.
맞아, 맞아.
여러분 같이 따라해 보세요.
시작.
쿵,
쿵칙 빡칙 쿵칙 빡칙.
쿵.
오, 드럼 친다. <laughs> 드럼 친다. 드럼학원에서 한 달 이걸 배웠거든요. 이거를 지금 5분 만에 나를 가르쳐줬어요. 대단합니다. 락앤롤. 야, 가성비 쩐다, 가성비.
아, 네. 자, 그래서 오늘의 그 저희가 이제 꼽아온 곡은 최대한 드럼 비트가 뭐 신나는 건 기본이고 간단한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단순한 리듬의 곡들이 또 가장 신나는 법이에요.
예.
그죠?
아, 예.
예, 힙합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아, 그럼요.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쿵칙 박칙 똑같네.
그렇죠. 아, 북치기 박. 오늘 락도가 뽑아온 최고의 8비트 음악은 이겁니다. 마이클 잭슨, Beat It.
야, 근데 제목 자체가 이것이 비트야 이런 느낌이네.
예. <laughs> 마이클 잭슨을 꼽은 이유, 이 팝이란 분모 안에서 이분이 여러 장르를 했던 인물입니다. 예. 마이클 잭슨의 그 최대 히트 앨범 스릴러 앨범. 제가 아무리 락 좋아하고 metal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정말 제가 이제 무덤까지 가져가야 될 앨범이 하나 있다면은 저는 단연코 스릴러 앨범이다.
아, 그리고 락 metal 좋아하시는 분이면 마이클 잭슨을 싫어할 수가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나중에 마이클 잭슨 프린스 한번 합시다.
아, 좋습니다.
예,
예. 처음에 땅, 땅, 쿵 따따따라라라람 빠바밤 빰.
따다라다라다라다. 아, 좋아. 빌리진도 비슷한 거 아니에요? 아, 빌리진 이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거기는 대놓고 드럼부터 들어가죠.
그렇지. 처음 시작부터.
예. 쿵, 따, 쿵, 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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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제가 옛날에 저 개그맨 시험 볼 때
아, <laughs> 이거.
이거 하다가 제비 몰러 나간다.
<laughs> 제비 몰러 나간다.
이거 옛날에 이거 했었는데, 아, 예, 국악과 팝을 제가 접목해 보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듣는. 아, 예.
이러면서,
빌리진. 지금 삐레. 삐레죠. 우리 때는 삐레라고 그래요.
아, 삐레죠. 이거는 삐레였죠. 예.
<laughs> 아, 락곡으로 뽑을 수 있죠.
그럼요.
네.
아, 저는 인정합니다.
네. 일단 거기에 가장 위대한 기타리스트 밴 헤일런, 우리 전 시간에도 이제 언급을 드렸는데 거기 들어가는 락 사운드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야, 그렇죠.
예. 뭐 스릴러에서만 락곡을 했느냐? 아니죠. 그 다음 앨범, 배드라는 앨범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Dirty Diana라는 곡이 있어요. 어? 내가 락을 해도 이게 먹히네? 마이클 잭슨 형이 락에 대한 애정이 있는 분입니다. Dirty Diana라는 이건 더 강력한 이제 헤비메탈 기타. 예.
오, 예, 예.
Dangerous, 그 다음 앨범 Dangerous에서도 Slash, Guns N' Roses의 그 머리, 그 남은 머리, 예.
아, 좋아하죠. 예, 예.
Give It To Me, 예.
Give it to me.
Give It To Me라는 곡에도 들어갔고 또 뮤직비디오에도 나오잖아. Black or White 빠라라라란 따라라라란.
아, 예, 예, 예.
예.
아, 그거 시작할 때, 그 맥컬리 컬킨이, 빠빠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예. 예, 나홀로 집에. 그러죠. 예. 락에 애정이 있는 형이에요.
그 뮤직비디오의 구도 자체가 전형적인 헤비메탈 뮤직비디오의 구성을 그대로 가져왔더라고요.
어. 아, 그쵸.
위에서 쿵쿵대는 어린이 락, 아래층에서 화가 난 아버지, 혼내주기, 아버지가 혼내주러 갔다가 아버지가 혼난다.
예, 예, 예. 그렇지.
전형적인 구도. 그 Smooth Criminal도 굉장히 락적이고, 락 metal 버전으로 또 많이 커버도 많이 했고, 그죠?
예. 아, 네. 아, 그럼요. 예.
예.
최고입니다. 마이클 잭슨 우리 Rest in peace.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8비트, 내 심장과 가까운 락 음악.
네.
제가 꼽은 노래는 이겁니다.
호호.
Twisted Sisters, We're not gonna take it.
야.
예. 저를 헤비메탈로 인도해준 노래. 도입부가 뚜구둥 쿵 쿵짝 쿵쿵짝 뚜구둥 쿵짝 쿵쿵짝.
이건 뭐
너무 중독성 있고 너무 좋아요.
전형적인 8비트 리듬이다 보니까, 예.
아, 이게 그거예요.
중간에 뭐 두구둥 어쩌고 뭐 해도 그냥 이거 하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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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쿵짝 쿵짝. 그러니까 기본 그 리듬에 쿵짝쿵짝 계속 한번 해봐요.
예, 쿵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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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쿵짝 쿵짝.
시작. 요 위에 뚜구둥 쿵 쿵 따 쿵 따 뚜구둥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이런 식으로 약간 더 포장을 한 거더라고요.
인생은 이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는 딱 들으면은 진짜 어우, 드럼 한번 시원하게 좀 치고 싶다.
아, 배우고 싶다.
배우고 싶다.
드럼을 배우고 싶다라는 충동을 준 노래가 바로 이 노래예요.
아, 예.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Black or White 똑같은 구성을 가지고 있는 이 노래가 아마 원조니까 더 먼저 나왔을 거예요.
뮤직비디오.
그죠?
그렇겠죠.
예.
오마주, 오마주.
오마주, 오마주. 딱 빵! 치니까 창문 밖으로 뛰어서 뚝 떨어지고 엄마가 물을 뿌리는.
그래요.
야, 이 전형적인 옛날 그 청소년들의 어떤 반항을 담은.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요즘은 힙합으로 이제 그런 걸 하지만 옛날에는 우리가 metal로 그런 표출을 했습니다.
예.
우리가 청소년기일 때는.
그럼요, 그럼요. 아빠 골탕 먹이는 애가 보컬리스트 디 스나이더를 이렇게 빙의하잖아요.
예. 변신하죠. 자, 그것도 전형적인 어떤.
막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예, 나중에 그 화살촉, 지옥에 나온 화살촉이 보면 떠올라.
그치, 그치.
<laughs> 야광으로 막 해가지고.
언제 우리도 좀 약간 우리 그 매니아들이 모이면은 화살촉처럼 우리도 막 이렇게 분장한 다음에 금속다방!
예. 한번 가야죠, 우리도. 아.
금속다방! 금속다방!
<laughs> 잠깐만!
할 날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럼요, 그럼요.
아무튼 트위스티드 시스터의 8비트 We are not gonna take it.
예. Take It! 어렵지 않은 락송.
네, 그렇습니다.
자, 디 스나이더의 가창력을 느낄 수 있는, 예, 우리 청소년들이 저항을 할 수 있는 노래입니다.
네. <laughs>
강추합니다.
자, 그러면 저의 두 번째 8비트 전형적인 8비트 곡, 드디어 나왔습니다. 바로 이 곡입니다. 제가 볼 때 이 지금 요즘 인싸 MZ 세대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밴드는 바로 이 밴드 AC/DC입니다.
아니, 근데 의외인 게 AC/DC 되게 오래된 밴드고 무슨 솔직히 꽃미남 밴드도 아닌데 젊은 층들이 그게 좋아요?
아닌데 락밴드 하면 그 스테레오타입도 있잖아요. 막 가죽 바지에 뭐 여기도 막 뭐 달고 머리 길고.
쇠사슬, 꼬챙이가 막 꽂고 막.
MZ 서연이들은 이게 과하다는 거예요.
아, 부담되구나.
아, 과하다. 우린 그게 멋있어서 좋아했는데 동경하고.
예. 우리는 그랬지. 그랬지.
근데 AC/DC는 보세요. 키 큰 사람 없어요. <laughs> 근데 옷도 가죽 뭐 이런 거 안 입고 약간 우스꽝스럽지만 교복.
아, 그렇지. 하지 뭐. 교복 반바지 그것도.
예, 그런 거 입었죠.
아, 모자 쓰고 막.
예, 약간 좀 친근함이 느껴진다 이거예요.
예.
거기다가 이 마블 영화에서 일단 몇 곡 때려서 나오니까는
아.
마블 영화 안 본 MZ 세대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친근한.
아, 그리고 솔직히 노래가 그렇게 어렵거나 복잡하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렇죠.
야, 아까 마이클 잭슨 골랐고 이번에 AC/DC 골랐잖아요.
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앨범이 팔린 아티스트 순서가 1등이 마이클 잭슨이고 2등이 AC/DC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꼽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든 이기겠다 이거지. 아, 승부원성이 대단한 친구입니다.
<laughs> Back in Black, 지금 뭐 Highway to Hell, 무슨 뭐 영화에도 나온 Shoot to Thrill 뭐 이런 것들은 얘네들이 환장을 합니다.
오, 예.
아마 그 락바 좋아하시니까 주변에 MZ 세대들 있으면 AC/DC 한번 그 신청 한번 해보세요. 그쪽 테이블에서 난리가 나요. AC/DC 로고 요게 그렇게 핫하다고 합니다.
아, 로고가 지난번에도 옷 입고 왔는데 예뻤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뭐 길거리에 다니는 이렇게 되게 어려 보이는 친구들이 AC/DC, 메탈리카, 롤링스톤즈, 이거 있잖아요.
어허.
그런 걸 많이 입고 다녀요.
아, 요즘에 그래요. 제가 블랙핑크가 뭔가 봤는데 그때 아이언맨 옷을 막 입고 나오고 그래가지고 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우리 리사 뭐 이런 친구들이, 제니 이런 친구들이 몇 년 전부터 요런 티셔츠 입는 게 약간 핫하고,
예. 우리 metal티 그 패션하고 이렇게 서로 통한다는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감수성이.
AC/DC. 뭐 음악적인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아까 <laughs> 말씀드린 뭐 Highway to Hell을 꼽긴 했지만 Back in Black 계속 쿵빡입니다.
아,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예, 어렵진 않아요.
똑같아요.
진짜 8비트 장인이에요.
예. 평론가들이 그래가지고 야, 얘네들은 앨범의 반이 똑같아 그랬더니 앵거스 형이 그 유명한 무슨 소리예요? 우리는 전 노래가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
50년간 똑같습니다. 이걸 보면서 제가 야, 진짜 예술가다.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가끔 이 예술인들이 아, 이게 변신을 해야 되나?
음.
너무 내가 똑같은 것만 하나?
아. 음.
아니에요. 본인이 잘하는 걸 평생 해도 사랑을 받을 수 있다. 그걸 보여주는 분들이에요.
예. 음악이 진짜 음악 자체가 하더라. 정말 옹골찬 어떤 그런 정말 단단한 짱돌 같은 느낌이 있어요.
에이, 그렇죠, 그렇죠.
어디 뚫고 들어갈 구멍이 없는.
앵거스 형 그 기타 치시는 분이 아토믹 보이, 그죠?
아우, 아우.
연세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그냥 가장 활발한 무대 액션으로 아주 사랑을 많이 받았고, 예.
그렇죠. 막 바닥 기고 난리예요.
돌고, 그죠? 그리고 전형적인 이거 있잖아요.
<laughs>
옆으로 이렇게 뛰는 거.
덕, 이렇게 오리걸음.
척베리, 앵거스 형, 김수철.
예. 김수철, <laughs> 예. 김수철 형이 진짜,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김수철 형님, 예, 이어오는, 예.
아무튼 제가 뽑은 이 Highway to Hell. 만약에 드럼을 혹시 배우고 싶으신 분이 있다. 요것만 그냥 따라 하십시오. 칙, 쿵칙, 빡칙, 쿵칙, 빡칙.
쿵칙, 빡칙. 아, 빡칙.
네.
오케이, 된다, 된다. 쿵칙, 빡칙, 쿵칙.
예, 계속 50년 동안 이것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laughs> 50년간 같은 드럼을 연주해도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가 있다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